하도 누를 뻔했다. 아니, 수랑 데미안은 하드가 위에 있나?
노말 윌이야?
아니, 뭐지? 아무튼,
아, 왜 내 걸려?
매그너스는 하드가 위에 있잖아? 그래서 당연히 아래를 누르려고 했는데, 결국 젠장.
아, 이거 미쳐하시네.
아이고, 죽을 뻔했고.
아, 짜증나네, 진짜. bind 씹혀가지고 날아가네.
여기 bind 없어도 돼. 넘어가자, 빨리. <laughs>
뭐야?
구원해주러 왔습니다.
잠깐만.
보라색. 저 왼쪽, 왼쪽.
잠깐만, 나 스위칭. 아니,
이러시면 안 되지.
뭐야?
준비.
여기, 이제 간 거였어?
패턴 준비.
오케이. 왼쪽?
뭐야, 썼고.
셀 들어왔나?
응, 젤 썼죠.
어, 뭐야.
당연하지. 아, 어딨어? 어, 여기 있구나.
그만 때려야겠다.
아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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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어? 나 왜 해도 없냐, 근데?
해도가 없다고?
왜 날라갔어?
나도 날라갔는데? 왜 없지?
왜 깨졌는지 이유를 모르겠네?
근데 쉘도 저항인데? 어, 야, 이거 뭐야. 깜짝 놀래라. 갑니다, 여러분.
내 걸려, 저도.
넘어가, 넘어가, 넘어가.
뭐, 넘어가세요.
아, 나 슈샵을 안 쓰고 있었구나.
아이고야.
넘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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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넘어가. 아, 하드 도시대에 익숙해져가지고,
저?
힐을 자주 자주 쓰네.
에이,
에이, 에이,
에이, 에이, 에이.
에이.
저,
태?
이게 보라색인가?
여기 보라색.
아, 그냥 놀고 있어야겠다.
아직, 야, 지금 네 명이서 해도 딜 개쩌네. 이거 진짜 이거 두 명만 더 구해서 하드 갈까?
아니, 그냥,
충분히,
어?
응? 두 명 구해서 하드 가.
나 하드 스택은 다 만들어놨는데.
나도 하드 갈 수 있어.
적.
준비.
버텨야 될 것 같은데? 오케이.
그냥 넘어와줬잖아.
그만 때려야지. 거기 있으면 말이 들어와 있지?
어?
아니, 아니. 보로님. 아, 디코 안 하지?
아, 없어, 없어.
아니, 보호가 밖에 있어가지고.
아, 죽지만 않으면 되지 뭐.
위험하니까.
나,
넘어가겠. 아, 예.
보라에서 보라로 넘어. 왼쪽.
왼쪽 벽.
아, 이게 피가 관리잖아, 갑자기. 스킬 포기야 한번 써주고.
피는 뭐 별거 없네. 피는 금방 까네. 벽?
이거, 금방 해. 이거 별거 없어.
아, 길이 부족한 건 아니라서.
내가 할게.
네. 벽, 벽.
또! 또, 이씨!
좋아.
<laughs>
무서워, 무서워.
보라에 있을게요. <clears throat> 안 써줘, 스킬.
시들은 그냥 끼고 있어야겠다. 이따가 쓰려면.
2패 가서 바로 써야 되니까 죽을 뻔했고, 재밌고.
어? 색깔이 들어갔나?
지금 썼죠.
어.
아슬아슬하게, 아찔하게.
여자친구한테 긴 말이 왔습니다.
이거 안 나와? 하이. 가요, 가요.
이때 그냥 바로 바이나는 불길이 넣고.
2패 바로 bind하고, 길게 박아요.
패턴 바로 바뀌니까 조심하고.
맞아. 잘 봐야 돼, 우리 졸라 세단 말이야. <laughs>
바로 바뀌니까. 아니, 이때 시드링 안 깼는데, 설마?
Bind 했어요.
오케이.
때려.
2파 바로 넘어와서 그 연합 무적기 쓰면은 개꿀인 거 알죠? <laughs>
어,
진짜 연합 무적 26초 맞아야 돼?
메타. 맞아, 맞.
맞아야 돼. 예.
피, 피.
P P P P P P. 이건 이중적 의미가 있어.
아, 맞아야 돼, 맞아야 돼.
피를 채우라. <laughs>
잠시만!
숨 쉬어.
피해야 되나. 피하고, 피하고.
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
한 번 더 피해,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
왜 저기까지가 있어?
빨리 제발, 우와, 누가 무서워.
26초, 그럼 21분 26초.
피 겁나 잘 빨리.
어디 때리고 있는 거야?
와,
Oh, yes.
진짜 많이.
Oh, fucking. <laughs>
뭐야? 알량이, 아, 아니구나.
아, 아, 쉬어야지. 먹혀.
근데, 11분 30초 아닌가?
10초, 10초.
아, 10초? 아, 먹혀. 어, 야, 아파.
글쎄.
어, 야, 나 이래,
부활.
아, 진짜. 어? 나,
곧 패턴.
몇 초야, 어디?
26초.
24, 24초? 몇 시작이네?
이제 와, 이제 와.
아이, 미친. 뭐야? 아이씨. 피하고, 일단. 맞고, 맞고.
맞아야 돼. 맞아야 돼.
한 번 더 맞아야 되고. 피하고.
피해야 돼. 맞아야 돼.
맞고. 어,
라스트가 아니구나. 끝이구나.
꿀꿀.
바로 bind.
Bind?
바로 bind 있나? Bind 있어?
Bind는 있는데, 그냥 오케이.
Bind 해줘. 아, 프레이도 딱 해놨어.
눈 안 보고? 바로?
네.
네.
괜찮아. 들어가기만 하면 되잖아. 들어갔대.
들어와. 잠깐만. 아,
움직여! 다음, 멈춤.
오, 헷갈려, 헷갈려.
이제 이동이야.
예. 나 가면.
가면. 안 돼, 일로 오지 말아줘.
아,
일로 오지 말아줘, 제발. 아니,
나 밀린 거야. 내가 간 게 아니라 밀린 거야.
알아, 알아, 알아. 안 돼, 알량님. 갈 곳을 잃었다.
또 엉덩이를
갈 곳을 잃었다. 길을 잃었다.
땡파인데, 완전.
이제 정지. 다음 이동. 아, 나야. 이동, 이동. 이동, 이동이에요. 움직여. 아,
아, 뭐야. 나 왜, 이거 살자마자 가는 거지.
뭐야.
정지?
방금 정지? 이번에 이동. 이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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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동.
이동? 아이, 정지.
정지.
이번에 이동. 가면.
이동, 이동, 이동.
뭐야. 뭐 한 거야?
지금 노멀이라고 너무 대충 하는 거 아니야? <laughs>
어, 오랜만에 헷갈려.
그럴 수 있지.
이동.
이동. 어, 뭐야, 이동했는데 죽었어. 왜 때문에?
이동이지, 이동. 정지.
이번에 정지. 다음에 이동? 뭐, 지금 써도 되죠.
그냥 대학교 꺼도 될것 같은데. 정지.
풀어.
아니, 나 가능이냐. 이동.
이동!
그냥 묶어버려, bind. 아예 몰라.
Bind. Bind 묶어. 아, 10초만 늦게 해야 돼. 괜찮아. 상관없어.
가봐, 그냥. 그냥 쏠 거야.
그치 뭐. 소조하게 바로 보이는 거 아이. 아주 좋아. 나이, 오, 소조. 개 많이 나왔어.
소조가 나왔나?
하나, 둘, 캬,
아, 없어. 개빡치네.